지금 보시는 요리 영상은 누구나 배울 수 있는 무료 레시피 공개 영상입니다. 전영호 셰프의 단무지 무침 레시피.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업소용 단무지 2kg, 단무지는 너무 싼 거 사용하지 마세요. 간마늘 50그램, 아이미 5그램, 미원 가능. 대 파 30그램, 흰색 부분만 사용하세요. 고춧가루 10그램, 고춧가루는 중간 입자, 참기름 15그램, 오뚜기, 쇠고기 다시다 3그램, 설 탕 10그램, 백설표. 참고사항, 꼭 구입한 단무지를 솥쿠리에 물기를 빼고 사용하세요. 좋아요 및 구독을 눌러주시면 요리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제가 단무지 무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칼국수 드시는 분들이랑 같이 드셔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 김치 잘 안 먹으니까 요 단무지 무침 해주시면 잘 먹어요. 자, 요거 하는 방법이 이제 양 옆에를 칼로 그냥 툭툭 쳐가지고 세 군데를 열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여기 들어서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 돼요.
네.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 돼요.
아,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쫙 다 빠져요.
아, 네.
그러니까 요거는 왜냐면 물이 다 빠져야지 양념을 했을 때 골고루 묻혀져요.
이렇게? 네. 네. 아, 네.
아시겠죠?
네.
네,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단무지 무침입니다. 단무지 무침이요. 자, 이거는 칼국수에서 많이 사용을 하세요. 왜냐하면 요즘에 겉절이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칼국수를 많이 먹습니다. 먹는데 김치를 겉절이를 잘 안 먹고 젊은 사람들은 단무지를 많이 먹어요. 그래서 단무지 무침이 자, 맨 처음에 단무지는 물을 꽉 짜가지고 다 빼셔야지 돼요. 단무지에 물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걸 다 빼셔야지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레시피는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가루는 가루끼리, 제 스타일 다 아시죠? 가루랑 간마늘이랑 이렇게 놓은 겁니다. 자, 영상이 어정쩡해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실전에서 하는 거니까 누구가처럼 그냥 다 촬영기사 놔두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혼자 찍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루는 가루끼리 잘 놔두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둘 겁니다. 붙여서 놓아서 무칠 거예요. 사장님, 여기를 여기다 이제 부어주세요. 네. 네. 자, 골고루. 한쪽만 하지 말고 골고루. 네.
자, 그 다음에 요 참기름 쭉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자, 거기 참기름 있는 거, 그렇죠. 오이, 잘하시는데? 역시. 네네네. 그 다음에 묻혀주세요. 자, 여기는 대파 하얀색 부분만 다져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미리 넣어놨어요. 지금 바빠가지고. 네. 저렇게 해서 골고루 잘, 예, 골고루 묻혀주세요.
향이 좋으네.
제가 요거 잡아드릴게요. 너무 빨갛게 하시면 안 돼요. 요 정도 빨갛게, 약간 빨갛게 나오면 됩니다. 좀 더 묻히세요. 밑에 다 안 묻혀지셨잖아요. 네, 좀만 더. 오케이. 좀 더 해주세요. 자, 이제 하나 시식해 보세요. 아까랑 어떠세요?
맛있어.
맛있죠?
응.
네. 이렇게 해서 칼국수 하시는 분들도 단무지 무침을 내놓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전영호 셰프였습니다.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이 집, 그러니까 전수교육 오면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해주는 게 아니라 전체 창업이에요. 예를 들어서 육수 끓이고 반죽하고 뭐 칼국수 끓이는 거랑 뭐 비빔 칼국수 여러 가지를 배워요. 그냥 하나만 가서 전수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셰프에게 힘이 됩니다.